방금 매수로, 자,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콜 매수, 선물 매수. 그거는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죠. 수급 매수의 매수존. 예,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지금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예, 뭐, 목표가는 뭐, 일단 직전, 직전 고점까지 보기로 하고요. 자, 양수급이 지금 다 매수입니다. 매수. 매수. 자, 자, 양수급이 매수인 걸 보고 지금 매수로 진입을 했고요. 만, 만약에 빠져주면은 또 직전 저점에서, 어, 추가를 하겠습니다. 어, 양수급이 매수니까 추가를 해도 되죠. 자, 자, 우리는 추가를 해도 되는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자, 추가가 됐고요. 자, 추가가 된 것은 또 이제 익청을, 어, 준비해 놓고, 어, 수급은 자꾸 이제 하늘 위로 올라가죠. 그래서 수급은 자꾸 지금 하늘 위로 올라가고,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우리가 반드시, 예, 우리가 백 퍼센트 진입 자리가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죠. 예, 여기서는 우리가 반드시 이런 찬스를 주면은 반드시 진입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진입을 했는데 쭉 빠지면 어떡합니까? 어떡하기는요? 추가하면 되죠. 왜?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니까요. 그래서 반드시 진입을 하라는 겁니다. 일단 진입을 해놓고 봐야 돼요. 자, 익청, 그렇죠. 자, 익청이 되었습니다. 고점에서 익청이 안 됐어요. 아, 아깝죠. 아, 그러나 뭐 추가하면 되죠. 예, 요거, 요거 추가를 받겠습니다. 자, 요거 추가를, 아, 아까 그 참 익청했으면은, 그죠? 익청하고 이걸 다시 진입을 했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예, 다시 추가가 되었습니다. 추가한 것을 자, 익청에 준비시켜 놓고 있고요. 자, 추가한, 자, 추가한 것이 자, 익청이 됩니까? 자, 추가한 것이, 자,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것이 왜 추가를 할 수 있었느냐는 거죠. 자, 왜 추가를 할 수 있었느냐? 예, 추가한 것을 자, 익청했습니다. 그거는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기 때문에, 어, 추가를 할 수가 있었고, 추가한 것을 익청했습니다. 예, 이처럼 우리가 반드시 진입해야 할 자리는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다. 꼭 기억해 놓으시고, 이런 자리에서는 반드시 진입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지금 뭐 치받질 않는데 일단 여기서 익청하겠습니다. 아, 아까, 아까 직전 고점에서 익청을 못한 것이 좀 아쉽죠. 에, 그게 시장이에요. 그게. 예, 그래서 뭐 몇백만 원 수익 났다 하는 것들이 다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아까도 한, 한 칠십만 원 수익 난 걸 갖다가 익청 못해가지고 손실 나니까 아깝죠. 예. 자, 여기서 자, 올청을 했습니다. 자, 첫 타를 칠십오만 원, 자, 요렇게 익청을 합니다. 그거는 지금 우리가 여기를 기준으로 맞추면은, 이렇게 요, 여기를 기준으로 맞추면은, 자, 여기가 매수존이죠. 예, 매수존. 어, 그럴 때 요 수급이, 요 수급이 매수죠. 항상 수급 매수의 매수존, 여기를 공략하라고 했습니다. 항상 수급 매수의 매수존. 예. 그래서, 어, 칠십오 원 했는데요. 아, 수급은 좋은데 의외로 지수는 지금 안 따라 올라, 올라오고 있는데, 어, 일단은 뭐, 어, 수익을 줄 때 익청을 했습니다.